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사 회 법학전문대학원 입법정책학회 연합 학술 세미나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 백대용 이사장님과 정윤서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학술 세미나는 법학 전문 대학원생들이 국회 실무수습을 통해 경험한 입법 현장의 생생한 결과물과 국회 입법조사처가 제시한 주요 이슈를 함께 논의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입법 정책에 관한 이론과 실무를 모두 갖춘 청년 법학도 여러분의 열정과 탐구 정신에 법학을 전공했던 한 사람으로서 큰 박수를 보냅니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이 서로의 생각을 교류하며 더 나은 입법정책의 방향을 모색하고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에 대한 창의적 해법을 제시해 주시면 여러분의 생각이 실제 입법으로 이어지고 국민의 삶과 나라의 미래를 보다 나은 방향으로 바꿀 것이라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가 청년들의 목소리를 입법정책에 반영하고 전문성과 실천력을 갖춘 법조 인재를 길러내는 산실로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학술 세미나 개최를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성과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